운동하기 전 고기를 보충하러 킥보드로 서변동을 향한다. 수육정식 주문 후 내부를 본다. 늦은 점심인데도 만석에 가까운 손님들. 그 외에 크게 달라진 건 없다. 삼 분 내외로 수육정식이 도착했다. 특이하게 수육이 국밥 위에 얹혀 있었는데 재미난 요소라 여기며 정식을 바라본다. 삼겹 수육에 순대 두 점, 그리고 안뽕 수육까지. 첫 국물! 구수하며 대파 시원하며 맑다. 새우젓 휘저으며 확신한다. 돼지국밥 국물이 훨씬 나았다. 허나 수육 정식이다 보니 이해한다고 생각하며 고기를 씹는데 수육이 퍽퍽하다. 요 근래 먹은 수육 중에선 가장 퍽퍽했고 그렇다 보니 자연스레 속도감이 처졌다. 곰곰이 씹어본 결과 비계가 이 비율 정도 붙어 있었는데 그 부분은 퍽퍽하며 야들하다는 괴상한 식감을 가졌고 그 외 부분은 퍽퍽살에 더 가까웠다. 구성은 좋은데 아쉬워하며 다른 부위를 먹는다. 순대는 흐물하며 속에 고추가 약간 들어가서 살짝 매웠다. 안뽕은 매끈하며 조직이 단단한 게 느껴졌고 내장 씁쓸함이 있다. 깍두기는 상당히 단단한 질감에 씁쓸, 김치도 중국산 맛 살짝에 씁쓸했다. 의문에 빠진 채 빠르게 나머지를 먹고 계산하러 향한다. 계산하며 수육 소자라 짐작되는 고기가 온기를 띠며 김 모락모락 나는 걸 보며 상대적 박탈감을 느낀다. 구성만 좋았나? 비가 와서 그렇겠거니 생각하려고 했지만 자꾸 눈앞에 김 모락모락 풍기는 수육 소자가 아른거린다. 아주 나중에 코로나가 잠잠해지고 대구 돼지국밥 삼십 저갈쯤에나 와봐야겠다.